뉴발란스 구구삼 요즘 또 뜨고 있는 겁니다. 이거 뉴발란스 구구삼 그레이, 뉴발란스 구구삼 블랙. 어... 둘의 차이가 있어요. 색상 말고 보시면 방해꾼이 등장했네요. 절로 가죠. 일로와, 일로와, 절로 가. 둘의 차이가 발볼이 B, 그리고 발볼이 E. 넓은 거죠, 발볼이. 뭐 볼의 차이가 얼마나 있을까 궁금해가지고 실물을 봤는데 발볼 보통, 발볼 넓음. 알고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볼이 진짜 넓어 보여요. 이게 뚱뚱해 보인다 그래야 되나? 넙대대 해가지고 어떻게 볼을 넓게 만드는지는 모르겠어요. 보통 넓음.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요즘 이거를 다시 찾아주셔가지고 확실히 유행은 돌고 도는 것 같아요. 가품만 계속 출시가 되다가 이번에 뉴발란스 미국 공홈에서 전 사이즈가 풀렸었어요. 뭐 가품이랑은 퀄리티 면에서 차이는 확실히 있을 거예요. 이거는 좀 예전에 산 거고 요즘은 이렇게 나와요. 박스가 이렇게, 옛날 건 이렇게.